광주시 동구가 이천이십 동구형 상생협력상가 현판식을 열었습니다. 현판식은 착한 임대료 인하운동에 참여한 상생협력상가에 대해 상징성을 부여하기 위한 것으로 동구는 상생협력 건물주의 리모델링 비용을 지원합니다. 광주시 광산구 신창동 가구거리연합회가 인기 가구 경매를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오늘과 오는 이십사일 두 차례 Instagram을 통해 삼 인용 소파와 거실장, 베개 등이 경매에 붙여지고 수익금은 소외계층을 위해 기부됩니다. 순천시 해룡면 신대출장소가 신규 아파트 단지 입주민들을 위해 오늘부터 이 주 동안 야간 전입신고 특별기간을 운영합니다. 순천시 해룡면사무소는 최근 신축 아파트 입주민들의 전입신고가 잇따르고 있어 오는 이십칠일까지 전입신고 시간을 오후 여덟 시까지 연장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함평군은 오는 이십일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모바일 함평사랑 상품권을 출시합니다. 모바일 상품권은 기존 종이 상품권과 달리 판매 기간을 직접 방문하지 않고 스마트폰 앱을 통해 구매와 충전, 소비할 수 있고 월 구매 한도는 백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